루키우스 안나에우스 세네카 기원전 사 년경에서 기원 후 육십오 년은 로마의 스토아 철학자, 정치가, 극작가로 그의 글은 이성과 덕을 통해 삶의 균형과 행복을 추구하는 스토아 철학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세네카의 철학은 실천적이며 일상에서 어떻게 고난을 극복하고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며 덕 있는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적어보았습니다. 일. 인생은 충분히 길다. 단지 그것을 현명하게 사용한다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바쁜 일상에 치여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소셜미디어, 과도한 업무 또는 불필요한 갈등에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세네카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관리하고 자신의 목표와 가치에 부합하는 활동에 집중할 것을 촉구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아침 시간을 명상이나 독서와 같은 자기계발 활동에 투자하고 불필요한 논쟁이나 소모적인 대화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이 원칙은 현대의 생산성 이론이나 미니멀리즘과도 연결되며 시간을 덕과 지혜를 추구하는 도구로 삼으라는 그의 가르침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 운명은 이끌기를 원하는 자를 이끌고 저항하는 자를 끌고 간다. 수용과 헌신 치료와 유사합니다. 우리는 삶의 많은 부분을 통제할 수 없지만 우리의 반응과 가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해고를 당했을 때 이를 비극으로만 보기보다는 새로운 기회로 삼아 재교육을 받거나 새로운 경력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세네카는 이러한 태도가 정신적 안정과 회복력을 가져온다고 보았으며 이는 오늘날의 스트레스 관리와도 밀접히 연결됩니다. 그의 이 가르침은 특히 불확실한 시대에 큰 위로와 실천적 지침을 제공합니다. 삼. 우리는 고난을 겪으며 배우고 고통을 통해 기억한다. 이 명언은 현대의 회복력 연구와도 연결됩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 프랭클의 로고테라피처럼 세네카는 고난 속에서도 의미를 찾는 것이 인간의 본질적 능력이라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실패한 사업이나 이별과 같은 고통스러운 경험은 사람을 더 강하게 만들고 자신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합니다. 세네카는 이러한 고난을 통해 우리가 더 깊은 자아 성찰과 성장의 기회를 얻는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현대 자기계발 문헌에서도 자주 언급되는 성장 마인드셋과도 유사합니다. 사. 진정한 행복은 덕에서 나온다. 이 명언은 오늘날의 행복 추구 방식에 대한 강력한 비판으로 읽힙니다. 현대인은 종종 물질적 성공이나 사회적 인정을 행복의 기준으로 삼지만 세네카는 이러한 외부적 요소가 일시적이며 불확실하다고 경고합니다. 대신 그는 자기 성찰, 타인에 대한 관용, 그리고 도덕적 원칙을 따르는 삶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얻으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부정직한 방법으로 얻은 부는 결코 진정한 만족을 주지 않는다고 보았으며 이는 현대의 윤리적 소비나 지속 가능성 운동과도 공명합니다. 오. 너 자신을 알라. 이 원칙은 현대의 마음 챙김과 자기 성찰 실천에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세네카는 일기를 쓰거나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라고 권장했으며 이는 오늘날의 저널링이나 명상과 유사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하루 동안 자신이 화를 낸 순간이나 불필요한 욕망에 사로잡힌 순간을 기록하고 이를 반성하며 개선할 방법을 모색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는 현대 심리학에서 감정 조절과 자기인식을 강조하는 접근법과 일치합니다. 육. 화를 내는 것은 자신을 벌하는 일이다. 이 명언은 현대의 분노 관리와도 밀접히 연결됩니다. 세네카는 분노가 순간적인 감정일지라도 그 결과는 오래 지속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분노를 다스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했는데, 예를 들어 화가 날 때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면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는 오늘날의 인지행동치료 씨비티에서 사용되는 기술과 유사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와의 논쟁에서 화가 치밀 때 세네카는 즉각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라고 권장합니다. 칠. 가난한 사람은 재산이 없는 자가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원하는 자다. 이 명언은 현대의 소비주의 사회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돈, 더 좋은 물건, 더 높은 지위를 추구하며 불만족에 시달립니다. 세네카는 이러한 욕망의 악순환에서 벗어나 단순한 삶과 내면의 풍요를 추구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는 미니멀리즘 운동이나 지속 가능한 삶을 강조하는 현대적 가치관과도 일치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불필요한 소유물을 줄이고 자신의 핵심 가치에 집중함으로써 더 큰 자유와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팔. 친구는 너의 잘못을 숨기지 않고 그것을 고치도록 돕는다. 이 명언은 현대의 인간관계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종종 비판을 두려워하거나 아첨하는 관계에 안주합니다. 그러나 세네카는 진정한 우정이란 서로에게 솔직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고받는 관계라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나쁜 습관에 빠져 있을 때 이를 방관하기보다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조언하는 것이 진정한 우정입니다. 이는 현대의 코칭이나 멘토링 관계에서도 적용 가능한 원칙입니다. 구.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삶에 대한 두려움이다. 이 명언은 현대인에게도 큰 깨우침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불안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피하거나 삶의 소중한 순간을 놓칩니다. 세네카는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날이 마지막 날이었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삶을 반성하라고 권장했습니다. 이는 현대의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철학과도 연결되며 삶의 유한성을 인식함으로써 현재를 더 충실히 살아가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십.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사람은 어떤 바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 명언은 현대의 목표 설정과 자기개발 이론에서도 큰 공명을 일으킵니다. 그는 우리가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이를 위해 꾸준히 노력할 때 비로소 성취와 만족을 얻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직업적 성공, 개인적 성장, 또는 관계 개선 등 다양한 영역에 적용 가능한 원칙입니다. 세네카의 명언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삶의 본질과 인간의 조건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스토아 철학은 운명을 받아들이고 이성을 통해 감정을 조절하며 덕을 실천함으로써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라고 가르칩니다. 위에 소개된 명언들은 시간, 고난, 행복, 우정, 죽음, 그리고 목표 설정에 대한 그의 통찰을 잘 보여주며 이는 현대인에게도 여전히 실천 가능한 지침입니다. 세네카의 철학은 특히 불확실하고 복잡한 현대 사회에서 큰 가치를 가집니다. 그는 외부의 혼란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정을 강조했으며 이는 오늘날의 스트레스 관리, 마음챙김, 그리고 회복력 연구와도 밀접히 연결됩니다.
그의 명언을 통해 우리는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고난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며 덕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